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정원입니다. 자주 겸 무궁화가 너무 이쁘게 꽃이 피었죠. 분갈이 해놓으니까 싱싱하게 이렇게 이쁘게 피었습니다. 두 송이가 이렇게 아 정말 이쁩니다. 겹으로 이렇게 핍니다. 분갈이한 아이들이 활착 너무 잘하고 연탄갈이 해놓으니까 다 활착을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쁩니다. 그지? 여름부터 가을까지 핍니다. 이렇게 예쁘게 네 송이가 피었는데 레인 윌리입니다. 한 포트 오천 원짜리. 여름부터 이렇게 가을까지 꽃을 피는 수선화과죠. 구근식물로서 어, 저번에 여기다가 쇼츠 어, 영상 거기에 이거를 어, 분갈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포트를 더 여기 합식으로 또 요 심었습니다. 그래 꽃을 쉬지 않고 이렇게 피워줍니다. 너무 이쁘죠? 네 송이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심을 때는, 화분에 심을 때는 구근을 보이게 해서 해줘야 꽃을 잘 핍니다. 너도 사프란 굉장히 많이 피었습니다. 사랑스럽죠? 야, 이게 완전 가을을 알립니다. 여긴 또 날씨가 삼십 도가 됩니다. 남부 삼천포. 현재 지금 온도가 삼십 도입니다. 아이고 예쁘라. <laughs> 많이 피었습니다. 이거 삼 년째인데 많이 번식을 하네요. 너무 예쁘게 피었죠. 이렇게 두 종류인데 이거는 좀 이렇게 잎이, 꽃잎이 조금 넓은데 요거는 꽃잎이 가늡니다. 이렇게 가느다랍니다. 이렇게 두 종류로 피고 있네요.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이건 요거는 우리 교회 사모님께서 주신 거고, 음, 구독자님께서 이게, 어, 주신 것도 많이 번식이 됐습니다. 어, 삼 년 만에 이렇게 많이 번식이 됐습니다. 아이고 예쁘죠. 노지 월동 너무너무 잘 되고 남부에는 노지 월동이 참 잘 되죠. 그 중부나 서부 같은 경우에는 음, 노지 월동 시키려면 요 위에다가 어, 흙 이불을 많이 덮어주세요. 너무 이쁘게 이렇게 활짝 많이도 피었습니다. 자, 올해 최고로 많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아유 사랑스럽죠. 안에 노랗게 꽃술이 더 이쁩니다. 이렇게 꽃술이 이렇게 이쁘게 어, 가득 피었네요. 미니 사프란 색깔이 이렇게 예쁩니다.
아, 굉장히 이쁩니다. 어, 중부에서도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이 흙을 덮어주세요. 흙을 많이 덮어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거는 남부에서 여기서 노지 월동을 시킬게요. 음, 너무 사랑스럽고 이쁩니다. 그래서 조금 낮게 심었는데 겨울에는 여기다가 흙을 더 얹어야 되겠어요. 이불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흙 이불을. 자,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요. 삼색찔레입니다. 꽃이 이렇게, 이것도 연탄갈이 해놓으니까 너무 예쁘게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이거는 제가 삼 년째 키우고 있는데 밀리언스벨 어, 삼 년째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꽃은 드문드문 피지만은 외목대로 잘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어, 많이 이렇게 가지가 올라가고 이렇게 막 뻗어 나갔는데 잘라주고 외목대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작년에 실내에서 꽃을 겨울에 내 실내에서 꽃을 피워줬죠. 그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음, 예쁩니다. 색깔이 얼마나 곱습니까? 정말 요렇게 이렇게 쫙 크고 있습니다. 기특합니다. 이렇게 펜탁스가 이렇게 완전 흙을 다 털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적응도 너무너무 잘하죠. 이게 반그늘입니다. 오전에 햇빛이 세 시간 들어가는 곳이고 오후에는 이렇게 그늘입니다. 아휴, 정말 이렇게 얼마나 적응도 잘하는지 여기 보세요. 적응도 너무 잘하고 음, 열색이 참 이쁘지요. 아, 정말 이쁩니다. 연한 보라입니다. 연보라. 참 이쁘고 이렇게 잘 적응하고 있고, 요것도 마타피아 분홍색, 아이고 요것도 진짜 적응을 잘하고 있네요. 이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지 않습니까? 토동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적응을 참 잘해주고 싹 다 털었습니다. 흙을. 그죠? 흙을 다 털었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어, 우리 네팔 요정, 네팔 요정 이렇게 꽃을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핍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예쁘죠? 이게 이래갖고 어, 핀 자리에서 잘라주면 계속 꽃을 겨울에 실내에서 끝없이 꽃을 피워줍니다. 음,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분갈이하고 적응 잘하고 이렇게 입고 있고, 아, 요거는 프릴 그리스피 플로라입니다. 언제 벌써 꽃이 피었는데 이제 이렇게 꽃이 피고 다 따줬습니다. 이렇게 꽃진 아이들 다 따줬습니다. 그래도 쉼없이 끝없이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사랑초입니다. 사랑초 예쁘죠? 이렇게 요 작은 데서 요렇게 꽃이 피고 있는 이것들도 좀 보세요. 음, 작은 데서 이렇게 또 이렇게 꽃을 오랫동안 피워줍니다. 황호접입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황호접인데 아유, 이렇게 쉼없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가 아이고 <laughs> 예쁜 꽃을 이렇게 이것도 쉼없이 피고 있는데, 음, 요것도 이제 키가 조금 컸어. 어, 잘라줘야 되겠어요. 좀 키가 너무 큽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거 두 종류, 요거는 어, 디보치나가 키도 많이 안 크고 꽃이 하나, 한 번 피면 오 일 가는데, 그죠? 이거는 오 일 가는데 이거는 꽃이 하루살이더라고요. 하루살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황금상상화가 이제 한 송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 정말 색깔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거 눈썹 보세요. 다 지고 한 송이 피고 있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음, 꽃무릇이 자, 이렇게 상상화 지고 나면 이런 꽃무릇이 올라오죠. 꽃무릇이 우리는 이제 현재 이 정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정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꽃무릇 참 이쁘죠. 이것도 참 꽃이 피면은, 꽃 피면은 굉장히 이쁘죠. 빨간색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특이하게 생겼죠. 어, 이거는 구독자님께서, 어, 남해 구독자님께서 저 이거를 갖다 주셨는데 작년에 재작년에 교회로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키우는데 정말 닭발 같죠. 닭발. 너무 신기합니다. 올해 이렇게 제법 열매가 이렇게 열렸는데 아유 정말 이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요렇게 이렇습니다. 이게 익으면 노랗게 됩니다. 이렇게 노란 열매가 작년에 열려서 그 한참 봤습니다. 이제 이렇게 너무 특이하게 생겼죠. 음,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 열매가 닭발 같죠. 신기합니다. 이건 완전 닭발 같아요. 이렇게. 이게 어떤 이름이 확실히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굉장히 특이합니다. 음, 작년에 노지 월동을 안 시키고 실내에다가 이어놨습니다. 올해는 이게 노지 월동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노지 월동을 시켜봐야 되겠어요. 참 특이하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밑에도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너무 신기하게 생겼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요렇게 자, 신기하게 생겼죠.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까요? 끝이 이렇게 오그라지면서 지 마음대로 이런 식으로 뻗쳐 나갑니다. 이거는 익어가고 있어요. 약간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참 탐스럽네요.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신기하죠? 아, 요렇게 <laughs> 아, 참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참 너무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어, 박사장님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귀한 걸 주셔갖고 어, 이렇게 예쁜 열매를 보고 있습니다. 꽃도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열매가 특이하게 이렇게 엽니다. 그래서 이렇게 <laughs> 어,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라즈베리 트리플. 아유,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이 앞전에 피어서 좀 현재 이렇게 되는 거고, 라즈베리 트리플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여기도 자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어, 에키네시아입니다. 아이고, 향기 너무 좋아요, 여러분. 어, 라즈베리 트리플 향기 참 좋습니다. 아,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거는 설이 올 때까지 이러면서 꽃을 핀다고 합니다. 어, 이것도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 미네올라도 이렇게, 아, 미네올라 정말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사랑초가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올해는 사랑초도 꽃이 늦습니다. 땅콩 사랑초 이제 이렇게 꽃이 이 정도 피고 있습니다. 저는 구근을 따로 관리 안 하고 이대로 여기서 이렇게 키웁니다. 구근을 따로 관리 안 합니다. 그래서 해마다 그냥 이대로 두고 키웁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이 올해는 꽃이 늦어요. 올해는 날씨가 워낙에 더워 놓으니까 꽃이 조금 늦습니다. 이렇게 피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이 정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땅콩 사랑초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음, 국화를 바로 음, 심어주면 됩니까 하시는데, 저는 아직까지 안 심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날씨가 아직까지 너무 더워서 이거 땅에 심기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분갈이도 그렇고 제가 분갈이를 했는데 떠나보냈어요. 하나는 어, 스푼 국화를 떠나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건 이렇게 두고 있는데, 요거 빨간색은 굉장히 이쁩니다. 아, 요렇게 이쁘게 투톤으로 이것도 약간 이렇게 파란, 이렇게 노란색이 있으면서 요렇게 핍니다.
요건 너무 이쁘고요. 그래서 꽃을 다 보고, 음, 땅에 심어주는 걸 권합니다. 땅에 바로 심지 마세요. 지금 날씨가 아직까지 더워서 안 됩니다. 저 그래도 이십오 도, 이십육 도 정도 돼야 되는데 우리 여기 삼십 도입니다. 어, 화분에서 꽃을 다 보시고, 어, 분갈이 해주세요. 땅에 심어주던 화분에 심어주던 그렇게 해주세요. 음, 이거는 정말 싱싱하게 잘 크고 있고요. 요 서풍국화 이 앞전에도 하나 제가 구입했죠. 하나는 떠나보내고, 음, 이제 이 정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이런 것도 꽃을 다 보고 나서, 보고 나서 분갈이 해주세요. 어, 이렇게 예쁩니다. 분갈이를 보고 나서 분갈이 해주는 게 저는 그게 좋겠습니다. 그 이제 분갈이를, 어, 흙을 다 들고 해야 되니까 이 흙을 전부 털어야 되지 않습니까? 상토 있으니까 흙을 다 털어야 되니까 꽃을 다 보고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꽃이 사면 싹 피었는데 다 잘랐습니다. 요 다 잘라서 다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음, 조금 질 때 꽃을 잘라주면은 이 차 이렇게 다시 피면서 자, 이 꽃을 보고 나서 어느 정도, 음, 됐을 때 잘라, 저기 상 심어주면 되겠고, 요거 그린 국화도 꽃을 이제 일 차를 보고, 자, 이 차를 지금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이 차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이게 저 피기도 전에 저 약간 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날씨가 더운 관계로 이래요. 날씨가 워낙에 더운 관계로 이렇습니다. 아, 이건 어쩔 수가 없고, 또 올라오는 꽃들은 싱싱하게 꽃, 이렇게 꽃봉을 올립니다. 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음, 좀 상태가 노온에서 오는 거니까 아무래도, 어, 또 키우는 환경도 다르고 온도도 다르고 하니까 꽃들이, 어, 제대로, 음, 활착을 못 할 수 있으니까 화분에서 꽃을 다 보시고 그렇게 해서 심어주는 게 저는 좋겠습니다. 또 이 아이도 꽃이 완전히 피고 싹 잘랐습니다. 잘랐는데 꽃대 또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음, 요거는 참 건강하더라고요. 이 노란 국화, 이거는 혹꽃인데 스위트 국화, 요거는 잎도 너무 건강하고 꽃이 굉장히, 이거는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는데, 음, 다시 또 이렇게 이제 잘라주고 나니까 이렇게 꽃대 올리죠. 이렇게. 이런 거는, 음, 굉장히 건강하겠습니다. 그래서 국화들 꽃을 다 보시고 흙을 다 틀어서 이거 조금 늦어도, 음, 뭐 시월 중순에 땅에 심어줘도 됩니다. 어, 국화는 참 노지 월동이 잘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권하고 싶어요. 국화들. 자, 이렇고 토레니아 꽃은 내 친구님께 주셨는데 파란색이 정말 이쁩니다. 좀 특이하게 생겼죠. 이렇게. 저는 이거 씨가 어, 발화돼서 자연으로 많이 나온다 하는데 저희는 이상하게 이거는 한 번도 어, 세상에 나오는 걸 못 봤어요. 아, 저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또 주셔갖고 이렇게 꽃을 보고 있습니다. 색상이 참 특이하고 이쁘죠. 안에는 연보라고요. 안에는 연보라고 또 이, 이 바깥쪽은 짙은 보라입니다. 진한 보라로 이렇게 핍니다. 좀 특이하게 이렇게 핍니다. 그 다 노란색도 들어가 있고 <laughs> 참 예쁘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작은 걸 이렇게 주셨는데 많이 커졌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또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 어, 보여드렸습니다. 또 한 주가 시작됩니다. 어, 즐거운 한 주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